예, 안녕하세요. 여의도에 아는사람입니다. 엊그제 올린 영상에 오늘 댓글을 제가 봤는데, <laughs> 뭐 하는 거냐, 쓸데없는 소리만 하고 있냐, 막 이런 댓글도 있고, 설명을 잘해라, 목소리는 왜 변조했냐. 예. 아니, 목소리 변조한 거 제 마음이죠. 목소리는, 제 아는 사람들이 저 알아볼까봐 목소리 변조했어요. 귀찮게 할까봐, 알려달라고 연락 올까봐, 그래서 사전에 예방 차원으로 목소리 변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설명을 잘하라고 그러는데, 설명을 잘하는 게 혹시 막 뭐 재무제표 보면서 막 이렇게 하는 게 막 잘하는 건가요? 아니, 저는 그렇게 안 해서요, 매매를. 저는 그냥 손절 잡고 매매합니다. 뭐 이런 박스권 그리고, 이런 박스권 그려가지고, 뭐 그냥 이렇게 박스권까지 떨어지면 여기서 지지받는 거 보고 사서 오르면 수익, 손절 딱 잡고, 이 손절 라인으로 빠지면 손절. 네, 저는 매매를 이렇게 해요. 그래서 쉽게 쉽게 매매를 하기 때문에 쉽게 설명을 못 하겠어요. 예. 제가 하는 매매는 참 간단합니다. 쉬워요. 예, 초등학생도 할 수 있어요. 그림 이렇게 그리면 돼요. 박스를. 아, 저는 주식을 어렵게 하고 싶지가 않아요. 만약에 주식이라는 학문이 있다고 쳐요. 그 학문이 1부터 100이라고 해봐. 근데 수익 나는데 필요한 거는 저는 한 30, 40? 이 정도만 알아도 수익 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주식이 100이라고 해서 100을 다 알아야 수익 나는 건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아닌 분들은 뭐 1부터 100까지 다 공부하면 되겠죠. 예, 저는 그렇게 안 해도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아는 선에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설정해 놓은 차트도 보여주면서 예, 혹시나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요. 자, 그러면 또 댓글 중에 필옵틱스 한번 봐달라고 하네요. 제 차트에서 어떻게 보여지는지 한번 볼까요?
필옵틱스. 필옵틱스를 보면은 저는 이게 추세가 일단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리고 이 분홍색 밑으로 빠졌다는 게 이게 좀 아쉽네요. 그러면 이런 데가 이제 또 이 분홍색 이런 데가 저항이 될 수 있거든요. 이런 데가. 이 종목은 이 분홍색을 뚫고 나와서 이런 분홍색이 지지받는 걸 보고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제 답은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상한가부터 이렇게 10%까지 오른 종목들 이렇게 쭉 한번 볼게요. 보면서 이 종목은 어떻게 올랐는지 한번 제 차트로 보자고요. 자, 골든센츄리. 이거 골든센츄리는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이거 관심 종목으로 넣었었죠. 이거를 제가 어제 이렇게 오른 걸 보고 이런 데 이렇게 잡았어요. 예. 이런 데까지 떨어지면 사볼 수도 있다. 이게 또 동전주다. 요즘 동전주가 핫하다. 이런 얘기 하면서 그러면서 구경 한번 해보죠. 이러면서 관심 종목에 넣어놨던 건데, 네, 오늘 상한가를 갔네요. 근데 저는 매매를 못했습니다. 이게 중요한 구간들 있잖아요. 거기를 밑줄 친 게 여기였어요. 근데 오늘 여기에서 지지받고 오르잖아요. 그리고 종목 하나 더 얘기할게요. 엔브이에이치코리아. 이것도 제가 그 주말에 제가 텔레그램에다가 공개했던 종목이에요. 이 종목 좋아 보이니까 공부해봐라. 이거를 일요일날 제가 공개를 했거든요. 왜냐면 여기가 중요한 구간인데 여기를 금요일날 살짝 뚫은 걸 보고, 아, 이 종목은 끼가 있구나. 그러니 한번 공부해봐라. 근데 오늘 상한가까지 갔었죠. 근데 조금 빠지네요.
제가 종목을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다가 공개하는 이유는 제가 보는 관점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서 여러분들이 그 종목에 대해서 공부를 해봐서 매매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해서 제가 공유를 하는 거예요. 공부도 되고 공부를 아무 종목이나 공부하는 것보다 제가 좀 더 여러분들보다 공부를 오래 했으니까 제 관점에서 보기 좋은 종목들을 공부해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텔레그램에서 공개를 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주말에 고른 종목들 보고 싶으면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소리바다. 소리바다 이거는 품절주로 올랐어요. 예, 오늘같이 장이 안 좋으면 이런 품절주들이 주목을 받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21선 밑에 있기 때문에 뭐 오늘 이렇게 올라도 매매를 안 해요. 다음 키네마스터. 이 종목 좋네요. 이게 10%까지 오르질 않았어서 제 눈에 이렇게 띄질 않았었나봐요. 예, 근데 종목이 좋아 보여요. 이 차트 모양이. 자, 이것도 한번 우리 이런 거 한번 또 그려볼까요? 이런 거. 그러면서 이 안에서 중요한 구간 이렇게 찾아가면서 이렇게 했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오늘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으니까 이런 데까지 툭 떨어져 주면은 여기서 매매해 볼 수 있죠. 그래서 오르면 thank you, 내리면 손절. 손절을 무기로 사용하세요. 손절은 무기입니다. 예? 손절을 그냥 손해보는 데 쓰지 마세요. 아시겠죠? 손절만 잘 잡으면 어떤 종목이든 매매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러면 이 키네마스터 이거 관심 종목으로 넣어둘게요.
자, 그 다음에 한농화성. 아, 이게 오늘 상한가를 갔지만 저는 매매를 안 해요. 왜? 21선 밑에서 올랐죠? 그래서 저는 못했을 것 같아요. 예, 이건 제 관점이에요. 21선 밑에서 매매해볼 사람들은 매매하면 됩니다. 네. 제 관점이니까 뭐라 하지 마세요. 그리고 팜스토리. 오히려 팜스토리는 21선 위에 있네요. 뭐 그러면은 팜스토리 매매할래? 한농화성 할래? 이러면 저는 팜스토리 해요. 이런 고점을 뚫고 올랐죠? 만약에 이런 데까지 떨어져 주면은 뭐 매매해볼 수 있죠. 수익 나면 thank you. 이거 전에 이렇게 보면은 이런데 분홍색 있죠. 이 분홍색이 저항 받는 거 보여요? 이렇게 요런데 저항 받고 이런데 저항 받고. 근데 이 분홍색을 딱 뚫고 나니까 오르죠. 여기 이렇게 올랐죠. 그리고 또 이런 구간이 저항이었을 거예요 아마. 또 분홍색을 뚫고 나서 요런 구간이 저항이었겠죠. 이런데 여기를 딱 뚫고, 응? 내려왔는데 21선 밑으로 빠졌는데 19일 금요일날 근데 여기를 또 뚫으려고 시도했어요. 이게 아마 소화를 해줬겠죠. 이 수요일날 매물대를 17일 그리고 2월 18일 제가 여기 종가를 중요한 라인으로 그어놨는데 여기를 오늘 시가 갭으로 이 라인을 뚫으면서 오늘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늘 하루 올랐던 종목들을 한번 본인 스스로 분석을 해보세요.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 다음 한네트. 좋네요. 네, 이것도 보면은 이렇게 오르기 전에 보면은 진짜 이 분홍색에서 지지받는 거 보여요? 이렇게? 이 분홍색의 역할은 강력한 지지 역할도 해주면서 강력한 저항 역할도 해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한 종목이 있으면 댓글로 종목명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영상을 찍을 때 제 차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현대바이오. 현대바이오 이것도 제가 관심 종목에 넣어놨던 거고, 그리고 주말에 이것도 공부해보라고 했잖아요. 제가 텔레그램에다가 일요일날 공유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네, 오늘 급등했네요. 네, 꼭 공부해보세요. 그 다음에 엔브이에이치코리아, 이것도 제가 앞에서 얘기했죠. 이것도 보세요. 이런데 저항받죠. 이런 분홍색 부분에. 아니, 제가 지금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니, 이렇게 여러분도 보세요. 저항 받는 거 보이죠? 이 분홍색 저항 받고 분홍색을 뚫고 나서 이 분홍색에서 지지받는 거 보이죠? 뚫고. 그리고 상승이 나오죠. 지금 뭐 여러분들도 보고 있으니까 제가 거짓말 치는 게 아니라는 게. 어? 자, 다음 로스웰. 올라도 쭉 빠지죠? 이 분홍색 밑으로. 딱 여기 칼같이. 분홍색 지지, 아니 분홍색 저항. 자, 보세요. 이런데 저항 받죠? 분홍색 저항 받고 저항 받고 오늘 뚫었어요. 오늘 확실하게 뚫었어요. 이런 거 어떻게 할래요? 매매해볼 수도 있죠. 응? 이렇게 툭 떨어져 주면 또 이 분홍색 근처가 또 여기 라인이네요. 여기 2월 18일날 종가 라인이에요. 그러면 요런 데서 매매해볼 수 있겠죠. 손절 잡고, 응? 손절은 이 봉 아래에 있는 중요한 부분을 밑줄로 그어서 거기를 손절로 잡으면 돼요. 그러면 저는 여기 1월 27일 날에 종가를 손절 라인으로 잡아볼게요. 이 손절이 2% 조금 넘어요. 2% 조금. 네, 거의 3% 가까이 되고, 네, 여기서 사서 오늘 봉에 종가까지 먹는다고 치면은 거의 한 14% 먹는 거예요. 손절은 3%, 먹을 때는 14%. 이거 뭐 매매 해볼 수 있잖아요. 이런 거. 로스웰도 동전주. 예. 이것도 관심 종목. 그러면 자, 다음 솔본. 예. 지금부터 좀만 더 스피드를 올려서 볼게요. 영상을 또 빨리 올려줘야죠. 예. 솔본. 이런 고점을 뚫고 올랐어요. 이런 고점을 뚫고 올랐는데, 이거는 왠지 여기보다 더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이 조금 드네요. 차트 모양에서 느껴져요. 아, 뭐 아님 말고. 아니, 내가 신이 아닌데 이런 걸 뭐 어떻게 다 맞춰. 그냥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 하는 거지. 안 그렇습니까? 다 맞추면은 그게 진짜 신이지. 응? 영화 신과 함께 보니까는 거기서 신 역할로 나오는 마동석도 주식은 신의 영역이 아니라고 하죠. 어쩌면 신도 못 맞춰요. 자, 중요한 구간을 이렇게 그어봤는데, 뭐 이거는 이런 데까지 빠지면은 그때 한번 매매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런 데까지 빠져서 올라주면 thank you. 그리고 손절은 여기로 잡고, 이런 식으로 본인, 이제는 여러분들도 그릴 줄 알잖아요. 밑줄 그을 줄 알고 중요한 데가 어딘지 이젠 좀 보이니까, 그러면은 본인 스스로 한번 이렇게 시나리오를 써보는 거예요. 다음날 어떻게 매매를 할지. 솔본도 한번 관심 종목에 넣어둘게요. 이 분홍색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강력한 저항 역할을 하고 지지 역할을 합니다. 이런 데 보면은 나와 있어요. 과거를 보면은 이 분홍색에서 저항받고 있죠. 이 분홍색을 팍 뚫고 나니까 상승 나오죠. 예. 자, 다른 종목으로도 이런 거 보여드릴게요. 로지시스. 이렇게 막 눌렀을 때 밑줄이 미리 이렇게 가져 있는 종목들은 제가 다 매매를 했다는 뜻이에요. 요런 데 걸리죠. 자, 이것도 이렇게 보면은 요런 구간에서 분홍색이 저항받고 있는 거 느껴지나요? 이런 거는 여러분들도 보이잖아요. 이거 나만 보이는 게 아니잖아. 그리고 이 분홍색을 뚫고 여기서 분홍색에서 지지받는 거 보이죠? 응? 지지받고, 오늘 이렇게 쫙 올랐죠? 자, 다음 K사인. 야, 씨, 이거 보세요. 또 분홍색에서 저항받죠? 아, 이거 분홍색에서 이렇게 저항을 받아요. 예. 가격이 안 나왔으면 좋겠네. 자, 분홍색에서 저항받고, 예, 분홍색 뚫고, 지지. 아, 이거 보세요. 자, 이런데 분홍색에서 지지 보이죠? 그리고 오르죠? 어? 자, 이렇게 오르기 전에 과정을 또 볼까요? 이런데 안에서 박스권 그릴 수 있죠? 요런데. 그러면 이 박스권을 뚫고 나와서, 응? 이렇게 이 박스권 밑에 분홍색 부근에서도 사볼 수 있죠. 오늘같이 미국 장이 안 좋아서 지수가 하락해가지고 갭하락으로 시작할 때는 이런데 밑에서 잡아볼 수도 있겠죠? 뭐 밑에서 잡는다 해서 두려울 게 없어. 왜? 아, 밑으로 빠지면 손절하면 되니까. 자, 타이거 글로벌 원 글로벌 자원 생산 기업. 예, 이런 건 안 해요. 패스. 자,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뭐 이런 거는 그냥 이렇게 분석 한번 해보세요. 자, 이런데 이렇게 박스권 쳐서 그리니까 어제 이런 게 어떻게 올랐는지 보이죠? 이 박스권을 갭으로 뚫고 박스권에서 지지받고 상한가 쳤고 이 상한가의 힘이 오늘까지 이어져서 쫙 올랐죠? 아, 이걸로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려요. 자, 그 다음에 서울옥션. 서울옥션도 차트는 괜찮아 보이는데 조금 아쉬운 거는 거래량이 조금 아쉽네요. 이런 게 조금 아쉬워. 거래량이. 내일 뭐 요런 데서 지지받으면 사겠다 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이런 데까지 내려오면 사겠다고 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예, 이거는 내일 상황 봐서 판단 한번 해보세요. 네, 이거 어떻게 가는지 궁금하니까 관심 종목에 넣어둘게요. 그 다음에 포스코 강판. 예, 포스코 강판 오늘도 핫했습니다. 네. 자, 보세요. 어제 오늘 오른 거는 뭐, 와우, 와우. 그리고, 자, 이걸 한번 보세요. 이거 분홍색에서 지지받는 거, 이런 거. 이런 데서, 이 분홍색에서 지지받는 거. 보이죠? 이런 분홍색에서 또, 여기서는 밑에 있으니까는 저항받는 거. 그리고 이 분홍색을 뚫고 나니까는 지지받는 거. 자, 그러니까 궁금한 종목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 차트로 한번 보자고요. 그 다음에 전방. 전방은 거래량이 너무 약하네요, 이게. 이런 거는 호가창이 너무 얇아요. 이렇게 되면. 그래서 패스. 근데 패스는 하되 이거는 보자고 또. 분홍색을 뚫고 올라오니까 이런 데서 지지받는 거. 분홍색에서 지지받는 거. 그리고 분홍색에 이렇게 진입하니까 이 분홍색 상단을 또 저항받는 거.
그 다음에 WSI 21선 밑에서 오늘 상승이 나온 거고, 추세는 하락 추세고, 예, 하락 추세고, 이런 거 매매하지 마세요. 종목들 많잖아요. 제가 주말에 골라주는 종목들 공부해보고 매매까지 해볼 수 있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런 종목에서 매매를 해보세요. 아, 제가 뭐 설명을 이렇게 쉽게 쉽게 한다고 해서 제 종목이 이상한 종목들이 아니라는 거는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 진짜. 자, 다음 화승알앤에이. 이것도 어제 제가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이것도 어제 언급했던 것 같은데, 이런 데까지 뭐, 예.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이거를 밑줄을 친다면 어디다 치겠어요? 다 여기다 칠 거 아니에요. 근데 오늘 여기서 지지받고 올랐어요. 이렇게 매매하자고요, 쉽게. 막 재무제표 뒤져가면서 응? 손수건으로 막 이마 싸매고 막 그렇게 피 터지게 막 빡세게 하지 말고 이렇게 조금씩 쉽게 하자고. 저는 그래요. 그냥 이건 제 스타일이에요. 예. 자, 다음 핑거. 여기를 뚫어주니, 예, 눌리고 이렇게 상승이 나왔는데, 이 상승에서도, 예, 첫날 거래 첫날의 그 시가를 오늘 뚫어줬어요. 그러면은 이런 거는 또 이런 데까지 그냥 오를 수 있거든요. 예, 전고까지. 예, 핑거. 시간 외에 한번 볼까요? 1% 빠졌네요. 31,900원. 네, 한번 내일 봐보세요. 한번. 만약에 이런 데 걸린다. 아니면 내일 여기 밑으로 빠져서 시작을 하는데, 장중에 여기를 의미있게 돌파를 했다. 이 라인을 의미있게 돌파를 했다. 그러면 분봉상에서 이런 데 지지받는 거 보고 살 수도 있겠죠. 이렇게. 자, 핑거도 궁금하네요. 내일 어떻게 움직일지. 예, 관심 종목이요. 그리고 인바이오.
네, 이 안에서 박스권은 이렇게 그리겠죠? 네. 이런 박스권을 살짝 돌파했어요. 그럼 내일 만약에 갭이 상승되면서 이거를 올린다. 그럴 수도 있겠죠. 내일 시가에 갭이 뜰 수도 있어요. 이런 거는. 시간 외에 한번 볼까요? 네, 시간 외에는 조금 빠졌네요. 내일 한번 보자고요. 이것도. 예, 핑거랑 비슷하네요. 느낌이. 살짝 뚫은 게. 자, 인바이오도 관심 종목. 그 다음 서울식품. 서울식품. 자, 서울식품도 잘, 쿠팡 관련주로 해서 잘 올랐었죠, 한동안. 그리고 오늘도, 예, 잘 오르네요. 계속. 축하드립니다. 예, 다음, 영화금속. 영화금속. 이거는 뭐, 가덕도 그거, 공항 그거 관련주잖아요. 이것도 한번 밑줄 한번 쫙쫙 쳐봐요. 이렇게 밑줄을 쳐보니, 오늘 이런 밑줄 부근에서, 상승이 나오긴 했으나, 이 밑줄을 빠지고, 갭 하락이 나왔으니까 이런 거는 뭐 장중에 확실하게 이런 거를 여기 또 뚫어주는 걸 보고 진입을 하면 좋았을 것 같아요. 예. 이런 거는 시작하자마자 바로 사기에는 좀 무리가 있죠. 자, 이거는 9% 종목이었군요. 예, 서울식품까지였네요. 10%까지 오른 종목은. 자, 그러면 제가 오늘 관심 종목으로 이렇게 편입시킨 종목은 키네마스터 하나, 로스웰, 솔본, 서울옥션, 핑거, 인바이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종목입니다. 네, 여러분들도 공부 꼭 해보시고 내일 성투하시기 바랄게요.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